한라산에서 자라는 나무. 한라산 아래쪽에는 낙엽 활엽수가 자라며 고도가 높아지면서 침엽수림대가 나타나고 백록담에는 기온이 낮은 고산지대에서만 자라는 유존식물이 자란다. 한라산은 기온이 낮고 바람이 많은 곳이다. 그래서 같은 나무라도 저지대에서 자라는 것보다 키가 작고 아예 땅바닥에 붙어 옆으로 퍼져 자라는 나무들도 있다. 한라산의 구상나무는 세계 최대의 군락을 이룬다. 해발 1400m에서 시작되어 정상까지 광활하게 펼쳐져 있다. 그러나 최근 구상나무가 고사하고 있다. 강풍, 폭우, 폭설 등 기후변화에 따른 현상이라 한다. 이에 대해 2012년 세계자연보전총회는 구상나무가 100년 이내에 지구상에서 자취를 감출 수 있다고 경고했다. 구상나무라는 이름은 제주어 쿠살랑에서 유래한다. 여기서 쿠살은 성게를 이르는 제주어이다. 대표적인 유존식물로 진시황의 불로초라 하는 시로미가 있다. 추운 곳에서 자라다 보니 줄기는 위를 향하여 자라지 못하고 옆으로 방석처럼 퍼진다. 열매가 약간 시고 달콤하여 시로미라 했다. 열매를 생으로 먹을 수가 있고 차나 술을 담가 먹기도 했다. 1980년대만 하더라도 8월이 되면 열매를 따는 사람들을 흔하게 볼 수 있었다.